안녕하세요. 청소부의 하루 홈클입니다. 오늘도 줄눈 시공을 하러 어, 춘천 학곡지구 중해마루힐 포레스트에 왔습니다. 예, 삼십사 평 구조. 여기는 전체 다 삼십사 평 구조밖에 없죠. 예, 삼십사 평 구조고 오늘 줄눈 시공할 거는 기본 패키지 들어갑니다. 홈클 패키지, 화장실 바닥, 샤워부스 안에 삼면벽, 세면대, 젠다이, 그리고 오늘 나노코팅 서비스를 해서 어, 선반 거울, 병, 세면대, 변기, 샤워부스 유리, 그리고 수전 이렇게 서비스 들어갈 예정이고요. 어, 주방에 보시면 주방 실리콘, 여기 실리콘 부분 줄눈 들어갈 거고요. 거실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바닥 줄눈 시공 들어가고요. 욕조 테두리 실리콘 줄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면대, 선반 거울, 변기, 나노코팅 서비스 들어가고요. 어, 현관, 마지막으로 현관 바닥 줄눈 시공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저희 홈클 어, 줄눈 패키지는 어, 필요한 거, 필요한 거 딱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 줄눈 시공 해드리고요. 나머지는 뭐 추가하고 싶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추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줄눈 시공, 나노 코팅, 상판 코팅 필요하시고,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 항상 저희 홈클로 연락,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작업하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줄눈 시공이 끝났습니다. 예, 안방은 스모키 실버 이런 느낌, 그냥 가장 기본적인 느낌이죠. 스모키 실버 이렇게 이런 느낌 들어가고요.
예, 샤워부스 안에는 삼면벽은 아몬드 칩 이런 느낌, 좀 브라운, 예, 그래 이런 느낌 벽하고 좀 잘 살려서 잘 들어갔고요. 예, 젠다이하고 세면대는 스노우 화이트 그리고 나노 코팅 지금 진행돼 있고요. 변기 어, 부들부들합니다. 예, 그리고 유리 샤워부스 선반 거울 지금 예, 나노 코팅 다 돼 있고요. 짱짱하죠. 그리고 서비스 화장대 줄눈시공 크레용 실버로 돼 있습니다. 색깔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도 크레용 실버, 예, 크레용 실버색으로 예쁘게 줄눈이 나져 있고요. 예, 바닥, 거실 바닥 진주펄로 들어갔고요. 어, 이런 느낌 진주펄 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 테두리 세면대 이쪽은 다 스노우 화이트. 어, 젠다이가 길어요. 쫙 들어갔고 욕조 테두리 스노우 화이트 들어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면대, 변기, 선반거울, 나노 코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입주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현관, 고객님이 금펄을 원하셔서 수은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금하고 은하고 섞여갖고 어, 예쁩니다. 현관에 금을 깔면 어, 재물운과 건강복이 들어온다고 그러죠. 어, 옛날 말이긴 하지만 저도 그래서 우리 집도 금색 깔았습니다. 예, 줄눈시공 완료. 줄눈시공, 나노코팅, 상판 코팅, 뭐 미끄럼 방지 코팅 필요하시면 저희 홈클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학곡지구, 춘천 학곡지구 중해마루힐 포레스토입니다. 감사합니다.